이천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자치행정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.
노인 종합복지관이나 장애인복지관, 노동자 종합복지관이 각각의 목적을 갖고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차별성이 없어서 제가 질의를 했고요. 본래의 목적성에 맞는 사업을 좀 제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네. 이런 것들이 안 이루어지다가 보니까 사실은 우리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어디에 가 있냐면 신둔에 가 있습니다. 이 그 장애인들의 접근성이 기본적으로 차단되고 있다고 생각되는데, 제가 보기엔 셔틀버스나 특수 차량이나 이런 것도 좀 지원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고, 제가 보기에는 접근성에 대해서 아주 각별히 검토하셔야 될 거고요.
지금 개발 민원이 삼 팀이 세 개 팀이 있고 건축 민원에 이제 두 개 팀이 있는데 좀 뭐 기피 부서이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부서인 만큼 다른 경험을 좀 하고 나서 배치가 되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을 하는데 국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?
저희가 이제 앞으로 인허가 부서에 이제 직원 배치 시에 그 신규 직원을 좀 배제하고 좀 경력직으로다가 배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이제 이십사 년 예산을 편성할 때 오 퍼센트씩 의무적인 절감을 한 거는 봤는데 지금 추경에서 좀 많이 또 올라오는 것도 봤고 그리고 또 새로운 또 축제가 또 그 편성된 것도 봤어요. 다른 시군구를 이렇게 보면은 어 몇 프로를 줄이겠다 이런 목표치가 있더라고요. 우리가 목표치를 두고 줄이지 않는 이상은 줄일 수 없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. 매년 하던 거니까 없애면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그럴 수 있는데 격년제로 실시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예를 들어서 이 예산에 대해서 내년에는 뭐 오십 퍼센트를 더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-, 해야 되지.
예. 예. 예.
그거는 꼭 고민해서 다른 시군구 사례도 좀 확인해서 하면은 저는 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.
민간위탁에서 이번에 문제점이 있는 곳이 한 군데 있었죠. 어, 이 항상 시민들이 볼 때 제일 면밀하게 보는 데가 이런 걸 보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심의위원회도 한 사람이 오래 하면은 좀 투명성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심의위원회란지 이런 보다 철저한 투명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질의를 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위탁 업무에서 돈이 새는 거, 세금이 새는 걸 시민들이 제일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보다 철저한 매뉴얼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해서 투명성을 보다 더 철저히 준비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폐지를 시켰나요? 지침사항을 우리 주택공급.
네, 그렇습니다.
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상향이 가능한 건가요?
이종 일반 주거지역 수준 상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허용하는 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공공기여도를 얼마 정도 더 저 확보할 수가 있나요?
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범위가 이제 일반적인데,
일반 요게 빨리 시행이 돼서 우리 공공기여 부분에 대해서 이천시가 많이 확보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질의하실 위원님 말씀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.
좀 더 걱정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또 이제 자이 아파트 삼 차가 또 풍산 아파트 앞쪽에 또 조성이 되잖아요.
네.
네, 이제 그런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하면 이 지금 진행되는 거는 좀, 어, 계속 교통 혼잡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진행이 될 것 같고, 또 대화하고 하고, 어, 좀 장기적으로 그 터널을 좀 확장할 수 있는 장기 계획을 좀 세워야 되지 않을까. 왜냐하면 지금 그쪽에 그 자이 아파트나 이 아파트가 조성이 되면 정말 교통 혼잡은 어, 이 기존에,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혼잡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장기적으로 좀 검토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
저희 도시관리계획 용역에 반드시 그 부분을 과업으로 넣어서 검토하게끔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
이게 예상이 되어지는 부분에 선제적으로 도로를 확보하자라는 이제 취지로 건의를 좀 드리는 부분이거든요. 선제적으로 좀 계속 고민을 하셔서 좀 시내권에 대한 부분을 지금 뭐 창전동처럼 뭐 구획 정리하고 뭐 중리동처럼 구획 정리는 아니지만 좀 자연부락을 중심으로 한 도시 내 자연부락 위주의 도로에 대한 확충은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. 좀 이렇게 도시 지역 내에 통행량이나 개발이 발생될 수 있다는 보이잖아요. 지금 현재 보이는 거에 대한 부분은 우선순위로 배저, 이렇게 좀 위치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.